참 예수님,
참 예수님.
전 세계 곳곳에서 지금 이 순간 유튜브를 바라보면서 함께 미사에 참여하시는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모든 골롬반 후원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셨고 또 얼마나 많은 활동을 하시는지 이렇게 명확하게 잘 드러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활동을 하시고 난 후에는 예수님께서 외딴 곳으로 물러가 기도하셨다 하셨습니다. 외딴 곳으로 물러가 기도하셨다. 성서 구석구석에 보면 예수님께서 외딴 곳으로 물러가 기도하셨던 내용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바로 이러한 정신을 따라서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셨던 분이 골롬반 성인입니다. 우리는 골롬반 외방 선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롬반 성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고, 그리고 모든 골롬반 후원 회원분뿐 아니라 골롬반을 알지 못했던 모든 분들에게도 이 골롬반 성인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조금 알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정신에 대해서. 골롬반 성인께서 하셨던 많은 말씀이 있었지만 그 말씀 가운데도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 자신에게는 속하지 말게 하소서. 이 하셨던 이 말씀을 평생에 거쳐서 골롬반 성인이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골롬반 성인이 태어나신 것은 오백사십삼 년경입니다. 정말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오백사십삼 년 아일랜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골롬반 성인이 이미 태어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골롬반 성인을 선택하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 여러분들이 태어날 때도 태몽이 있고 저도 태몽이 있고 한데 이 골롬반 성인도 특별한 태몽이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꾸신 태몽입니다. 그 어머니가 어떤 꿈을 꾸셨냐면, 골롬반 성인을 임신했을 때 그 하늘에서 이글이글거리는 태양이 그 어머니에게 뚝 떨어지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태몽의 모습을 보면 골롬반 성인의 특징이 다 나옵니다. 골롬반 성인은 이 이글이글거리는 태양처럼 아주 열정적이었고 적극적이었고 아주 헌신적이었던 성인입니다. 그래서 아주 열정적이고 불같은 또 성격을 갖고 계시면서 그 특유의 그 골롬반 성인이 가진 고집이 있습니다. 그 고집으로 하나님의 뜻을 충실히 섬겼던 분이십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각자에게, 저도 저에게도 저의 성소 이야기가 있고 어, 모든 신부님, 수녀님, 또 여러 평신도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에게 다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골롬반 성인도 본인의 성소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신부님께서 점점, 점점 자라시면서 어, 열일곱 살 정도 됐을 때, 나이가 됐을 때 어, 수도회에 들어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이렇게 먹고 계셨어요. 그때부터 그냥 수도승의 삶에 대한 매력을 느끼셨습니다. 수도승의. 그때 당시에 아일랜드에는 뱅거라는 지역 안에 수도원들이, 유명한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 뱅거 지역 안에서. 그래서 어, 이 그 골롬반 성인도 그 수도승이 되고 수도사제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마음속에 계속 생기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그거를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나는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어, 이 수도승의 삶, 그 수도원에 가는 삶을 원하시는 것 같다고 막 이야기했을 때 어, 놀랍게도 어머님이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셨어요. 딴 애들은 되지만 니는 절대로 안 된다. <laughs> 어, 아마 골롬반 성인이 아주 똑똑했던 것 같아요. 똑똑하고 그 그때 당시 수도승들 중 가운데서도, 들어가신 수도승들 가운데서도 아주 극구 소수의 사람을 뽑아서 사제로 서품을 줬는데 그, 그 중에 한 분이 골롬반 성인이셨어요. 근데 엄마, 어머님이 그렇게 극구 반대를 하시고 넌 절대로 수도원에 갈 수 없다 하면서 극구 반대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골롬반 성인이 저는 하느님께서 이 길로 날 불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어, 어머니의 반대도 무릅쓰고 어, 집을 떠나서 뱅거 수도원에 들어가십니다. 아주 대단한 겁니다. 그 열정이. 그때 당시에 어머니의 그 의지를 꺾고 반대를 꺾고 간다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보통 일이. 어. 그래서 이제 이분은 이제 가 이제 부모님 부모님한테 이제 작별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수도 이제 뱅거 수도원에 들어갑니다. 아일랜드 뱅거 수도원. 그래서 이 아일랜드 뱅거 수도원은 어떤 곳이었냐면 그때 당시에 가장 훌륭한 수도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어, 선교 사제로서 양성도 받고 수도승으로도 양성도 받고 많은 학자들도 생기고 어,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그 수도원 안에서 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골롬반 성인이 거기에서 거의 삼십 년 이상을 그 수도원 안에서 생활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수도 생활에 아, Celtic spiritual, Celtic 영성을 아주 철저하게 몸으로 배우셨어요. 그 켈트 영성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때 당시에도 보면은 아, 고행이 아주, 그때 당시는 대부분 고행이 많았는데 거기는 특별히 고행이 아주 고행에 대한 것을 철저하게 어, 교육을 받으셨고 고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런 그, 그 영성을 아주 어, 그 안에 수련을 아주 독특하게 받으셨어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고행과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노동일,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거, 학습, 그 교육에 대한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철저한 교육과 그 안에서 열정적으로 골롬반 성인이 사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서도 이제 그 수도 안에서도 많은 수도승들이 있었는데 골롬반 성인이 그 안에서도 아주 그 두각을 드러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인이 어, 그 수도 생활을 하면서도 마음 안에서 점차적으로 이, 이 벵글을 떠나서 어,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자꾸 마음에서 또 올랐나 봐요. 그래서 그 의사 표현을 합니다. 저는 여기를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싶습니다 하는데, 그때 수도 원장님이 아마 계속해서 반대를 했던 것 같아요. 이곳에 남아서 이곳에서 계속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활동해 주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어, 골롬반 성인 마음 안에는 그 해외에 나가서 어, 해외에 나가서 복음이 선포되지 않는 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해야 되겠다는 마음들이 계속 올라온 거예요. 계속 올라와서 나중에는 다시 이제 또 그 반대도 무릅쓰고 어, 이제 그 대원장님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을 드리니까 그 대원장님께서 어, 그분의 고집에 이제 어, 아, 거기에 하나님 뜻이 있다 생각하시고 허락을 하셔요. 허락하시면서 놀라운 게 어, 어떤 것이냐면, 그 반대를 극구 반대하셨던 그 원장님이 골롬반 성인과 함께 떠날 수 있는 그 제자들을 열두 명의 제자들을 같이 보내주세요. 홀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골롬반 성인과 열두 명의 골롬반 성인을 따르는 그 제자들과 함께 벵걸 수도원 아일랜드를 떠나가지고, 그때는 배를 타고 말을 타고 또 걷기도 하고 그러셨겠죠. 그러면서 어디로 가시냐면 프랑스로 건너가십니다. 프랑스를 가셔가지고 프랑스에 어, 발음이 좀 어렵지만 룩세이라는 장소가 있어요. 그 지역을 가는데 그 지역에서 어, 골롬반 성인이 터를 잡고 수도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그쪽 지역에 수도원을 짓고 거기서부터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골롬반 성인이 어, 수도원을 만들고 많은 사람을 교육을 시키고 수도승들을 배출하고 어, 많은 활동들을 합니다. 많은 활동들을 하시면서 그쪽 룩세이 수도원이 골롬반 성인이 그렇게 열심히 하셨던 그 수도원 안에서 그때 당시에 가장 많은 성인이 배출이 돼요. 가장 많은. 놀랍게도 한 시대에 그 같은 수도원 안에서 그 룩세이 그 수도 공동체 안에서 나온 성인이 한 이십 명, 이십 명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대단한 수도 공동체를 만드셔요. 만드는데 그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룩세이 수도 공동체 골롬반 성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켈틱 영성 중에 하나가 고, 고행이었어요. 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미드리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점차적으로 하나님하고 가까이 가는 건데, 고행과 노동과 교육입니다. 그리고 기도. 고행, 노동, 교육, 기도, 이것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었던 겁니다. 그래서 골롬반 성인이 또 그 나름대로의 수도원의 규칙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철저한 그 수, 수도승의 삶에 대한 규칙서를 아주 철저하게 해서 거기서 함께 하셨던 많은 사람들이 철저하게 그 교육을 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골롬반 성인 이십 년간 교육을 하면서 받았던 수도자들이 한 이백이십 명 가까이 되는 숫자가 되나 봐요. 그래서 이 이백이십 명이나 가까이 되는 그, 그분들이 그쪽에서 교육을 받아서 전 유럽으로 다 가서 유럽 곳곳에 이 그 골롬반 성인의 제자들이 어, 거기서 교육을 받아서 나가서 수도원도 만들고 선교 활동을 전, 전 유럽 곳곳에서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육에 있어서 골롬반 성인의 공헌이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리고 그 교육과 함께 골롬반 성인의 그 영성, 그 골롬반 성인의 그 열정적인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그냥 단식하고 고행하시고 노동하시고 그 다음에 홀로 그, 그 관상기도 속에서 어, 기도를 하시는데, 골롬반 성인의 성화를 보면은 뭐가 특징이 나오냐면 곰이 한 마리 나옵니다. 곰. 곰이 나오는데 이 곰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주로 골롬반 성인이 동굴 안에서 기도를 하셨는데 홀로 동굴에 들어가서 아주 열정적으로 밤을 새우면서 기도하시면서 또 단식하시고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옛날에 한번 그 골롬반 성인의 발자취를 따라가지고 가본 적이 있는데 그 동굴이 있어요. 동굴이 있는데 그 동굴 속에 들어갔는데 그 동굴에 살았던 짐승이 뭐였냐면 곰이었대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곰이 골롬반 성인이 올 때쯤 되면 곰이 밖에 나가고 없고 골롬반 성인이 안에서 그 안에서 그 밤을 새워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곰과도 아주 친숙하게 지냈던 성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정을 다했던, 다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온 힘을 다 기울였던 분이시고 교육에 힘쓰셨던 그런 성인이십니다. 그러시면서 어, 룩세이 그 프랑스에서 이십 년 동안 활동을 하시다가 무슨 일이 생겼냐면 그 지역 왕과 마찰이 생깁니다. 그 지역 왕이 정의롭지 않은 행위를 하고 있어서 골롬반 성인이 아주 강도 높은 비판을 하게 됩니다. 강도 높은 비판을 해서 그 왕의 미움을 사서 그 왕으로부터 쫓겨납니다. 쫓겨나서 어, 그것을 떠나게 됩니다.
릭세를 할 수 없이 그 본인이 정말 애정을 갖고 돌봤던 그 공동체를 떠나가지고 독일로, 스위스로, 이태리로 가는 길마다 몇 개월씩, 일 년씩 머물면서 가는 곳곳마다 새로운 수도원을 세우는 겁니다. 가는 곳곳마다. 그래서 거기서 다시 수도승들을 양성하고, 그 다음에 그 교육을 만들고 시스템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하느님에 대한 사랑의 열정을 불태우고 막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여정에 이태리의 바비오라는 곳에 가셔서 바비오에서 그쪽에서 임종을 하십니다. 임종을 하시는데 그 여정 가운데 한 가지 또 독특한 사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일랜드를 떠나실 때, 골롬반 성인이 아일랜드를 떠나실 때 그 열두 제자들, 동료들, 열두 명의 동료들과 함께 떠났잖아요. 함께 떠났는데 그 떠나면서 함께 했던 그 제자들 가운데 골롬반 성인하고 아주 가까웠던 성인이 계십니다. 그 성인의 이름이 갈이었어요. 갈. 갈 성인이셨는데 이, 이 성인분이 두 분이 아주 절친이었죠. 절친이고 아주 가까웠고 서로에게 엄청나게 도움을 줬던 분이고 막 한데, 갈 신부님도 어, 아주 연세가 많으셨고 그 골롬반 성인도 연세가 많으셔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골롬반 성인이 그 어, 아일랜드를 떠나실 때 거의 나이가 그때 당시 어떻게 되셨냐면 사십팔 세에서 오십 세 사이입니다. 사십팔 세에서 오십 세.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은 사실은 우리 시대 그분의 나이를 생각하면 육십, 육십 한 칠십 대 된 나이 정도 되실 것 같아요. 그 나이에 고향을 떠나가지고 프랑스 가서 선교를 했다는 그 자체가 놀라운 사실이고, 또 그리고 또 프랑스에서 그 룩세에서 쫓겨나서 독일로 스위스로 넘어가신 나이대가 아, 칠십 대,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입니다. 그때 나이에도 걸어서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새로운 곳을 향해 가지고 어, 이쪽에서 쫓겨났으니까 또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길을 또 찾아가는 것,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길을 찾아가시는데 그때 함께 그 아일랜드 땅에, 땅에서부터 함께 갔던 어, 동료 가운데 한 분이 갈이라는 분이 계셔요. 갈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골롬반 성인하고 한참 같이 다니시다가 스위스, 지금 스위츠랜드죠. 스위츠랜드 정도에 갔을 때 도저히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그분도 연로하고 나이도 많고 힘들고, 그러니까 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아, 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갈 성인이 골롬반 성인한테 이야기합니다. 아, 아주 절친이었지만 내가 더 이상은 이제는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나도 너무 나이도 많고 힘들고 하니 여기서부터 저는 이 땅에 남아 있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리세요. 그런데 골롬반 성인이 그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실망을 하세요. 평생 자기하고 같이 복음 선포를 했는데 지금 이곳에 와서 어, 못 가겠다고 하니까 실망도 크고 좌절감도 엄청 크고 어쩌면 마음의 배신감을 완전히 느껴지셨나 봐요. 여러분들도 막 그런 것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과 절친하고 관계인데 어느, 어느 순간인가 서로 여건이 안 돼서 헤어져야 할 때 그 느낌, 골롬반 성인도 똑같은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러면서도 골롬반 성인이 가알 성인에게 아주 냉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그 냉정하게 예, 하셨던 말씀을 하나 남기고 싶어요. 이유 중에 하나는 골롬반 성인도 인간이었다는 거예요. 인간. 그런 인간의 나약함을 가지고 계셨지만은 성인이 되셨어요. 위대한 성인. 그것도 보통 성인이 아닙니다. 아, 가, 가톨릭 역사에서 골롬반 성인은 사실은 대성인입니다. 대성인. 근데 그 골롬반 성인이 그 가, 나중에 가알 신부님도 성인이 되세요. 그래서 그 스위츠랜드에 가면 가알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성인의 이름을 따서 그쪽 그 가알이라는 대학도 있고 가알 이름을 딴 대수도원도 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때 골롬반 성인이 헤어질 때 그 가알 성인한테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주 냉정하게 말씀하셔요. 형제여, 네가 나를 위해 겪어야 했던 고난이 얼마나 크고 무거운 것이었으면 또 지금 네가 얼마나 지쳐 있는지 알 것 같다. 좋다. 이곳에 남도록 허락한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너는 절대로 미사를 봉헌할 수 없음을 선언한다. 아주 무서운 말씀을 하는 거죠. 얼마나 가알 신부님도 막 가슴이 아팠겠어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골롬반 성인도 엄청나게 가슴이 아팠을 겁니다. 마음에 무거운 짐을 가, 안고 가는 거죠. 그러면서 순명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순명하지 않, 같이 가자는 것을 순명 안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어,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는 그 가알 신부님은 그 지역에 남으시고 골롬반 성인은 다른 동료들과 함께 이제 알프스를 넘어가지고 이태리 바비오까지 가세요. 그러면서 바비오에 가서 마지막 어, 여정을 보내고 그 거기에 큰 또 수도 그 대, 대성전이 있었는데 다 부서져가는 대성당을 어, 남은 수도사들과 함께 성전을 지으, 지으면서 그쪽에서 어, 아주 그 복음 선포를 위해서 애를 쓰시다가 나중에 어, 임종을 하시는데, 그 임종을 하실 때 이분의 마음속에 가알이 마음에 남아 있었던 겁니다. 가알이, 가알 신부님이 마음에 남아서 가알 신부님에게 어, 내가 요, 용서를 청하고 싶었던 거겠죠. 어, 골롬반 성인도 용서를 청하고 또 가알 신부님도 골롬반 성인도 가알 신부님을 용서하고 또 용서에 대한 청을 하고 싶었던 건, 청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골롬반 성인이 임종을 하시면서 가장 마음속에 남았던 게 그 가알 신부님이었을 거라고 상상이 돼요.
상상이 되면서 골롬반 성인이 마지막에 그분이 대수도 원장이었기 때문에 지팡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수도 원장 지팡이를 그 제자들한테 주면서 이 지팡이를 나의 용서의 상징으로 그 가할 신부님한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면서 어, 임종을 하세요. 하는 임종을 하시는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은 그 바비아하고 북쪽으로 백 마일 떨어진 곳에서 이제 가할 성인이 어, 미사를 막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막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장면을 환시를 보세요. 환시를 환시를 보면서 동료에게 이야기를 해요. 가할 신부님이 나는 지금 환상 속에서 음성을 들었다. 오늘 나의 영적 아버지이신 골룸반이, 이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고통스러운 이 세상에서 떠나 기쁨이 넘치는 천국으로 가셨다. 이제 나는 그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 미사를 드려야겠다 하면서 가할 성인이 그 자리에서 그 골롬반 성인을 위해서 미사를 봉헌합니다. 그리고 그 용서의 지팡이가 한 삼 세기까지 그 어, 어, 가할 수도원에, 거기 가할이란 도시의 대수도원인데 그 대수도원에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이런 여정 가운데서 이 골롬반 성인이 육백삼십 년대에 이제 하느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하느님 나라에 가셨는데 이 그, 그 평생의 이분의 여정은 정말 쉴 틈 없이 사셨어요. 쉴 틈, 쉼 틈, 쉴 기회가 없을 정도로 많은 여정을 걸으셨고, 아주 긴 길을 걸으셨고, 아주 일상생활 안에서 엄청난 고행을 본인 스스로 선택해서 고행을 하시면서 어, 기도하는 데 매진하셨고, 아주 열정적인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복음 선포에 애를 쓰셔서 유럽 선교의 초세기 유럽 선교에 큰 공헌을 하셨던 분이 바로 골롬반 성인입니다. 그래서 베네딕토 십육 세께서 교황님이 되시고 어, 하셨던 활동 중에 하나가 어, 유럽 교회를 다시금 이제 선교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있으셨는데, 그때 당시에 어, 그 선교를 위해서 어, 이 골롬반 성인을 어, 골롬반 성인에게 그 선교, 유럽 선교를 위해서 어, 골롬반 성인에게 많은 어, 성, 부탁을 하시고 기도를 드시고 어, 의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골롬반 성인이 가졌던 이 특징들, 이 그분의 선교의 열정을 갖고 어, 세월이 많이 흘르, 흐르, 흐르고 난 후에 천사백 년 가까이 세월이 흘러서 천구백십육 년도에 골롬반 외방선교회라는 것이 골롬반 성인의 정신을 갖고 아일랜드에서 어, 외방선교회가 창설이 되는데, 그 외방선교회가 성 골롬반 외방선교회입니다. 그래서 골롬반 성인이 고향을 떠나가지고 타지에 가서 온 생애를 바치셨던 것처럼 골롬반 성인, 골롬반 외방선교회도 그런 정신을 갖고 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선포하자 하는 뜻으로 성 골롬반 외방선교회가 천구백십육 년도에 시작을 해서 천구백십팔 년도에 교황청에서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곳에 이 골롬반 외방선교회 여러분께서 후원하고 계시고 이런 위대한 성인과 함께 여러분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골롬반 외방선교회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시고 후원 회원으로서 함께 적극적으로 함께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까지 정말 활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변함없이 활동해 주시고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골롬반 후원 회원 모든 분들을 위해서 어, 후원 회원 모든 분들을 위해서 이 미사를 봉헌하고 골롬반 성인의 특별한 축복과 기도가 어, 골롬반 모든 후원 회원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다 미칠 거라고 저는 신뢰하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면서 어, 여기서 와서 이제 그 후원회 미사를 준비하면서 고-, 골롬반 성인한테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골롬반 성인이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후원 회원들을 위해서 분명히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것을 믿고 새해 축복을 또한 이 미사를 통해서 함께 어, 베풀어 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잠시 우리, 어, 침묵 가운데 묵상을 하고 또 그 묵상 가운데 우리 특별히 음악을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함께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신비로 이 세상 우리를 구원하신 분, 오 주여 가까이, 오 주여 가까이 나의 맘에 내려오시어 죄 많은 인간이 무엇이기에 오 주여 이토록 돌보나이까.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 당신은 나의 전부 되시도다. 하느님 당신은 나의 힘, 나의 기쁨 되시니 나는 하느님 당신의 몸 가장 귀한 도구 되리라. 나의 주시여, 나의 하느님 당신은 나의 구세주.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 당신은 나의 모든 것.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 당신은 나의 전부 시도다.